오늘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뭐 할 것이요? 어, 기도할 것이요. 어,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뭐 할 것이요? 에, 찬송할지니라 하였습니다. 아, 인생에 고난도 있고 또 인생의 즐거움도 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전도서 칠 장 십 절에서 솔로몬은 아, 형통한 날, 아, 즐거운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 아, 고난의 때에는 어, 되돌아보아라. 즉 아, 자신을 돌아보고 연약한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병행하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고난과 즐거움, 즐거움과 고난은 병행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인생길에 대해서 솔로몬은 예언자답게 말을 합니다. 사람이 그의 장래의 일을, 미래의 일을, 우리 앞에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그 미래에도 역시 고난과 그리고 즐거운 일은 병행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 고난 당할 때에 기도하는 것, 그리고 즐거운 일을 만났을 때 찬송하는 것, 즉 성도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기도와 찬송의 생활은 계속 되어져야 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당할 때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고난의 끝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어떠한 고난을 당할지 모르지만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고난 중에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는 우리 하나님이 마침내 승리를 주시는 줄 믿으시면서 오늘 그 초청장을 받아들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달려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